Easy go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내가 헤드셋을 샀는데 헤드셋을 샀는데 어, 이 에트, 이 우타스 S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잠깐만. 안돼, 안돼. 오늘은 브금 안 넣고요. <clears throat> 갑시다. 이겼네. 헛, 아, 나이스. 헤드셋이 꽤 비싼 거라서 좋습니다. 헛, 아, 기모디. 오. 저기 있네. 뻐! 없네. 헛! 분자 때문에 그냥 조져버려야 돼. 아이씨. 어, 꽤 좋네요. 헤드, 헤드셋이. 헤드셋. 헤드셋, 머리, 헤드, 머리에 셋 끼는 거 그런가? 맞나? 잘 모르겠네. 애들 만나면 그냥 조져버리고요, 바로. 아, 그리고 오늘 여덟 시는 생방송으로 찾아오세요, 여러분들. 네. 오시면 감사하고. <coughs> 어, 어디 있지? 파! 자, 둘 다 레드 샷건인데, 근데 왜? 개쉽네. 음, 렉도 하나도 없어. 원래 그렇구나. 흥. 조졌군. 흥. 조졌군. 둘이 좋아하나봐요, 케이. 응. 한 친구는 가버렸고요. 한 친구는 떠났고요. 뭔 죄송이야. 나오기만 해봐라. <clears throat> 조져버리네요. 어? 뭐야? 장난감이다. 어. 나갔네. 뭐야?
아까 나갔는데? 버그인가? 뭐지? 기분 탓인가? 하... 응. 야, 엄마, 너 뭐하고 있어? 이번엔 진짜 나갔나 보네. 어쨌든 이겼고요. 네, 오늘 이렇게 S급 알카드 우타스를 한번 시험해 봤는데요. 진짜 재밌네요. 예. 아, 배고프다. 자, 그럼 여기서 안녕!